조선대학교 교수가 전공의를 폭행했다는 게시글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폭행 당시의 상황이 적나라하게 공개돼 있는데요. 해당 전공의는 후배들을 위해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의 조선대학교병원, 이곳에서 전공의로 근무하고 있는 삼십 대 유모 씨가 어젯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지도교수에게 상습 폭행을 당하고 있다며 도와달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폭행 당시 상황을 담은 녹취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녹취에 등장하는 오십 대 지도교수는 자신을 시험하지 말라며 전공의를 구타합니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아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폭행은 환자와 간호사들 앞에서도 이뤄졌고 따로 불려간 자리에서는 쇠파이프로 맞기도 했다고 전공의는 증언했습니다.
아니, 그게 어렵냐고. 환자 몇 명이나 된다고. 일 년 차들도 하는 거야. 그것도 아니면 그것이 어렵냐고. 그것이, 그것이 어려워? 몇 명 된다고, 몇 명 된다고.
폭행뿐만 아니라 수술 결과에 따라 벌금이라는 명목으로 돈을 갈취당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해당 전공의는 다른 전공의들도 폭행을 당하는 등 의사 수련 과정에서 폭력을 당연하다고 여기는 분위기 때문에 그동안 문제 삼지 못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진상조사에 나선 조선대병원은 지도교수가 폭행 사실을 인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전공의 선생님하고 사과하려고 많은 시도를 하시는데 전공의 선생님이 받아들이지 않으시고 있는.
음, 음, 음. 아, 네네.
조선대병원은 전공의와 교수를 분리하고 교육수련위원회를 열어 추가 조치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해당 전공의가 속한 학회는 재발과 이 차 피해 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고, 대한전공의협의회는 해당 교수에 대해 강력한 징계를 병원 측에 요구할 계획입니다. MBC뉴스 임지은입니다.